네, 안녕하세요. 농막TV 김한기입니다. 네, 오늘은 경북 청도에 왔습니다. 현장 제작 하기 위해서 왔고요. 현장 답사 먼저 왔습니다. 먼저 기초를 잘 해 놓으셨고요. 잡석으로. 근데 무엇보다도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아, 저 산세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예, 이번에 제작될 농막은 다락 실속형이고요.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에 내부 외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 전경이 그대로 바라보이는 언덕에 아주 이쁜 다락 농막이 지금 현장 제작 완료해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그러면 외부 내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현장 제작의 이점을 가장 잘 활용한 전체 높이를, 다락 쪽 높이를 50cm 정도 높여서 전체 높이를 4100 정도로 갖고요. 다락 높이 쪽으로. 예, 외부를 보시면 우선 외장 마감재는 서머 사이딩이라고 하는 소재로 해서 이중 단열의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아주 색깔도 투톤으로 해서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네, 현관문부터 보여드리면 현관문도 단열 방화문으로 해서 이렇게 번호키까지 부착이 돼서 네, 완성이 됐습니다. 기본 부착이고요. 네, 한번 보시면 대창, 테라스 대창, 패티오 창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2000에 1900짜리가 되어 있어서 안쪽에서 전경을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멋진 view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물받이까지 해서 완성이 됐고요. 네, 뒤쪽 모습입니다. 네, 현장 제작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배관이 보이지 않게 건물 밑으로 이렇게 작업이 됐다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외등이 이쪽 부분에 있고요.
네, 선택 사양이지만 이렇게 어닝까지 부착이 가능하다는 점, 현장 제작의 이점 중에 하나죠. 네, 이상 외부를 설명드렸고요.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우측에 싱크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하이 글로시로 해서 아주 이쁘게 준비가 됐습니다. 네, 현장 제작의 특성을 또 잘 살린 게 바로 이 타일 시공입니다. 벽면도 타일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자, 역시 들어오시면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화장실 바닥은 타일 시공 이게 가능하고요. 네, 좌변기, 그 다음에 온수기 30리터짜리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세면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정은 편백나무로 루바 처리되어 있고요. 네. 아주 큼지막하니 잘 좋습니다. 다락 밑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과 주방. 네. 네, 다음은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다락형 올라가는 계단, 지그재그 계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네. 예, 이쪽 거실 보시면 이 건물 사이즈는 네, 일단 뭐 흔히 3에 7 사이즈라고 해서 6평의 기준에 맞췄습니다. 실질적으로는 2.85에 6.85 해서 20평방제곱미터에 맞췄고요. 네, 거실 부분 도배를 했는데 그레이 컬러로 해서 아주 이쁜 색상을 선택하셨네요. 네, 뒤쪽 창이 있고요. 네, 자, 보시면 전면 창은 우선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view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창호의 두께는 235mm 짜리입니다. 그래서 16mm 페어 이중창으로 적용했습니다. 네, 뒤쪽 창도 마찬가지로 16mm 2 pair, 16mm pair 이중창 적용했습니다. 네, 이쪽이 냉장고 놓는 공간 되겠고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밑에서 보면 다락 부분에 난간이 스틸로 처리가 됐고요. 네, 올라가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지그재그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네, 이렇게 2층 공간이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4100m다 보니까 올라와서 공간도 충분히 서 있지는 못하지만 고개 숙이는 정도 높이가 되고요. 이 다락 넓이도 꽤 넓습니다. 킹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네, 참고로 이 부분인데요. 바로 난간 흔들림도 방지할 겸 이 부분에 나중에 판넬을 깔아서 여기를 이제 다락으로, 작은 다락으로 이용해서 뭐 이불장이라든가 작은 수납 공간 충분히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짱짱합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고요. 네. 그 다음에 전면부하고 후면부에 환기창이 있어서 충분히 환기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LED 등도 아주 이쁜 것으로 적용했고요. 네. 네, 다락에서 보는 거실 공간인데요. 투박하지만 어쨌든 나무하고 이 스틸이 잘 어울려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닥은 고급형이 아니라 원래 그 실속형에다가 고급형 자재를 좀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은 전기 필름에 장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바닥은. 네. 뭐 일단 내부 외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정도 가격의 퀄리티로 봤을 때 정말 어디다 내놔도 손색이 없는 굉장히 좋은 그런 농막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 오늘로써 그 현장 제작 마감까지 해서 다 끝났는데, 자, 우선 가장 먼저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이거 처음 그 유튜브로 보고 대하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렇게 공사를 하게 되었는데 사장님이 많이 신경 써주셔서 잘 지었습니다. 고맙고 만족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기 혹시 농막 설치하는데 무슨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신고 절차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고 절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그 이제 과정이 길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 제품 이번에 설치하실 때 비용은 어느 정도나 들었는지요?
비용은 한 정도 부가세 별도 같아요.
그러면 현장 제작비까지 다 포함이 된 거겠죠?
예, 그렇죠.
여기가 고객 여러분 좀 참조하시고요. 여기가 지금 경북 청도입니다. 출장비가 있어서 현장 제작비 포함해서 100에 부가세 별도였다는 점 참조하시고요.
사업 번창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소개한 농막 다락형 농막입니다. 뭐 전체적인 경관에 너무 잘 어울리는 아주 굉장히 이쁘고 아름다운 그런 농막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인터뷰에서도 들으셨겠지만 아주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해하는 그런 모습이 아주 저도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고요. 이 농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농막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촬영 일시는 지난 여름 8월 초였습니다. 제사 방송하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작 후 AS가 발생해서 이를 처리해 드리고 난 뒤에 방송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장 제작의 장점을 10분 활용하지 못하고 불편을 끼쳐드린 점 이 자리를 빌어 건축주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농막TV 명예와 자존심에 상처가 날지라도 솔직히 말씀드리고 새 출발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널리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